안녕하세요. 고양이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식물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화면에 보시는 식물등은 real LED 식물등이고요. 빛솔 식물등하고 다르게 이 전구 색상이 약간 노르스름한 색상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15W라고 적혀있죠. 전기 먹는 양은 15W인데요. 15W 치고는 발열량이 굉장히 높은 편이어 가지고 여기 이 부분에 손을 대면 많이 뜨겁고요. 그리고 효과는 저 같은 경우는 식물등 높이가 최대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50cm, 70cm, 100cm 이렇게 높이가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꽃잎이나 제라늄 잎이 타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낮춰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지금 높이를 보면 한 20cm 정도의 높이인데요. 요 정도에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제라늄들은 이제 비가 와서 들어와 있는 제라늄들이지만 기존에 있던 제라늄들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을 때 꽃을 여럿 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빛솔 식물등하고 필립스 식물등하고 다른 점은 크기가 15W지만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인데 발열량은 높다는 점, 그리고 색이 분홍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고 약간 노르스름한 색상이라는 점, 그리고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았을 때 눈이 조금 피로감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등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으로 많이 보지 않게끔 하는 게 좋고요. 어제 새벽에 비가 와서 좀 흐리다가 지금 햇빛이 살짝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기 안쪽에 있는 것은 빛솔 식물등인데요. 색상을 보시면 이렇게 분홍색으로 색을 보여줍니다. 빛솔 식물등 같은 경우는 지금 빛솔도 마찬가지로 15W인데요. 저희 집에 있는 식물등은 다 15W예요. 10W보다는 15W가 조금 더 꽃을 잘 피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최대한 20cm, 25cm 내외로 두고 있는 편이고요. 잎이나 꽃잎이 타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낮춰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빛솔 식물등 같은 경우는 분홍빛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접적으로 많이 보게 되면 피로감이 있을 수 있어서 식물등은 최대한 눈으로 가까이서 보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식물이 꽃피기에는 제가 볼 때는 빛솔 식물등이 제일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같고, 그 다음은 필립스하고 이 리얼 LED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식물등이 필립스 15W 식물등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처럼 천장에 레일 등을 설치해서 일렬로 등을 켜주면 예쁠 것 같은데 천장에 레일 등을 설치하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사실 저희 집이 여기가 베란다가 아니고 확장형 거실이에요. 확장형 거실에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해서 지금 꽃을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저희 집은 동남향이고요. 오전에부터 9시부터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12시까지 햇빛이 들어오는 편이고, 오후에는 거리대도 1시까지는 거리대 반 정도 햇빛이 들어오고 2시까지면 햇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한 11시쯤에, 10시나 11시쯤에 식물등을 켜주는데요. 요건 이제 탁자 위에 집게를 찝어서 사용하는 자바라 형식의 등이고요. 이 식물등을 구매하면 사이트에 같이 판매되는 곳도 있고 이 자바라 이 소켓을 따로 구매해야 되는 곳도 있답니다. 이 검색을 잘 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립스 식물등 같은 경우는 불빛이 흰색이고 이 겉부분에 은색으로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서 그런지 눈의 피로감은 조금 덜한 편인데요. 이 실제로 빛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았을 때 피로감은 다른 식물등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을 피는 걸로 봤을 때는 빗솔, 그 다음에 필립스하고 리얼 LED 비슷한 것 같고요. 필립스 같은 경우는 빗솔도 그렇고 잎에 말굽도 이제 최대로 가까이에 쬐었을 때 말굽도 생기는 것을 알 수 있고, 필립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꽃이 최대한 가까이에 있어도 꽃잎이 타거나 잎이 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빗솔 같은 경우나 리얼 LED 같은 경우는 발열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 두게 되면 잎이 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꽃잎 테두리가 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필립스는 아주 근거리에 식물을 배치했을 때 잎과 꽃이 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 꽃이 잘 피는 종류의 제라늄을 가까이에 두었을 때 꽃이 많이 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햇볕이 들어오는 오후에 들어오지 않는 구석에 빗솔 하나, 이것도 이 필립스, 이 이케아 선반에 자바라 등을 집게를 찝어서 설치를 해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거실 중앙 쪽도 햇볕이 오후엔 들지 않기 때문에 필립스 등을 설치한 것이고, 그리고 창가 쪽도 점심 무렵이 되면 햇볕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이 공간이 조금 아쉬워서 제가 식물등을 하나 더 달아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소켓선을 이용해서 식물등을 달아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필립스 식물등 같은 경우는 이 식물을 비춰주는 이 길이 폭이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탁자에 이 자바라 집게를 이용해서 집어두고 사용하지만 식물이 이 필립스 등이 식물을 비춰주는 빛을 봤을 때는 저 멀리까지도 빛이 비춰지더라고요. 그래서 눈의 피로감을 직접적으로 봤을 때 이 앞에서 보지 않고 여기서 봤을 때 눈의 피로감이 덜하고 식물을 넓은 폭까지 이 불빛을 비춰주는 것은 필립스 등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 흐려가지고 이렇게 등을 켜서 비춰주고 있는데요. 식물 등이 이럴 때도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식물을 계속 한자리에 둬서 꽃을 피우는 편이기도 하지만 대체로 걸이대에서 꽃을 많이 피운 식물들을 이제 꽃이 지지 않게끔 비춰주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 흐린 날에도 햇볕 대신에 불빛을 비춰서 꽃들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같습니다. 여기에도 빗솔 15W 식물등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식물등은 주로 파종이들 키우는 목적으로 쓰는 것인데, 파종이들이 지금 거의 다 자라서 따로따로 흩어졌어요. 근데 파종이들 키우기에 식물등도 괜찮더라고요. 파종이 잎도 두꺼워지고 잎도 반질반질해지고 건강하게 크는 것 같습니다. 식물등이 10W보다는 15W가 좀 더 성능이 좋은 것 같고요.
뭐 필립스도 좋고 빗솔도 좋고 리얼 LED 식물등도 좋고 가정에 맞게 고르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는 눈의 피로감이 덜한 필립스 식물등이 인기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집에 식물등 어떤 거 쓰는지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